네, 이번에는 교체 현상 볼게요. 교체 보기 전에 음운의 변동 유형을 먼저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교체 현상, 두 번째 단락 현상, 세 번째 축약, 네 번째 첨가. 요 네 가지가 아 뭐 그냥 그렇구만 이러시면 안 돼요. 우리가 이제 오늘 하게 될 자세한 요 음운 변동 하나하나 하나하나가 어디에 해당되는지 알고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문제를 이렇게 내. 단어 세 개 줘. 그래서 공통된 현상 찾으래. 너네는 여기까지 했더니 둘 다 비음화. 그럼 세 번째도 비음화겠군 했는데 아니야. 그럼 멘붕. 그때는 뭘 생각해야 되냐면 교체 현상에 들어가는 세 단어인가? 요걸 생각해 줘야 돼요. 그래서 뭐 비음화, 유음화 공부하는 것도 중요한데 교체구만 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만만치 않게 중요해요. 그러면 교체 현상부터 보도록 할게요. 교체 현상은 일단 말 그대로 교체예요. 체인지, 바뀌는 거야. 바뀌어. 기역이 뭐 쌍기역 뭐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대로네. 변화가 있는 거지 개수의 차이가 생긴 건 아니네. 네, 개수의 변화가 생긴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음운 변동 현상 물어볼 때 이제 음운 변동 현상 일어나고 나서 얘 음운 개수 어떻게 됐니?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 많거든요. 그때도 어떤 현상인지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개수가 변하는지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럼 계속 볼게요. 첫 번째가 음절 끝소리 규칙이라고 해서 줄임말 음끝규라고 하죠. 음끝규. 네. 그래서 솔직히 음끝규 모르는 사람 없어요. 너네 이거 전문이잖아. 뭐 가느다란 뭐 네. <laughs> 고이름 네. 고이름 부르긴 좀 그러니까 가느다란 네. 고이름으로 외우세요. 그러면 음절 끝 소리가 뭐냐? 쉽게 말하면 받침이에요. 받침. 쉽게 말하면 무슨 말이냐면 표기는 아무거나 뭐 써도 돼. 좋다 이렇게 히읗 들어가면 되는데 얘가 발음 기호 안에 들어갈 때는 물론 뭐 다른 현상이긴 하지만 히읗이 발음 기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러면 요 7개 중에 하나로 변해서 들어가야 돼요. 그럼 뭘로 변해요? 여기 있지, 있지. 요 보세요.
키읔과 쌍기역은 기역으로 바꿔줘야 돼. 그래서 박, 쌍기역이죠? 기역으로. 부어, 키읔이죠? 기역으로. 디귿이 조금 많아요. 보세요. 디귿, 시옷, 쌍시옷, 지읒, 치읒. 전부 디귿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피읍은 비읍으로 바뀌어요. 쌤, 그러면 아까 나머지 니은 이런 애들은요? 봐봐. 니은이 발음기호 안에 들어갈 수 있는데 다른 자음이 니은으로 바뀐다? 그건 없어. 리을도 마찬가지, 비읍도 마찬가지, 이응도 마찬가지. 얘네는 다 자기 형태로 들어가는데 다른 자음이 이것들로 변하진 않아. 그래서 여긴 이렇게 세 가지만 나온 거야. 됐죠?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건 이거야. 음운개수 이게 뭐냐? 얘들아, 설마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쌍기역 자음 개수 몇 개니? 두 개요? 절대 안 돼. <laughs> 얘는 한 개예요. 근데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야, 앉아봐. 기본형 안 따지. 그럼 니은 지읒은요? 몇 개인가요? 얘가 한 개면 얘도 한 개군이 아니고 얘는 우리가 독립된 자음으로 인정을 해주는데 얘는 진짜 조합이잖아. 그래서 니은, 지읒 두 개로 인정해줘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됐나요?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음끝규가 항상 적용되는 건 아니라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부엌, 부엌, 키읔 딱 보는 순간 이제 공부 좀 했다 이거야. 기역을 바꿔야지. 응. 그럼 요거 부, 억, 이 발음하면 부, 억, 이. 네, 이러지 말자고. 이러지 말자고. 이러지 말자고. 왜? 여기에서 알고 넘어가야 할 현상, 연음. 연음이 뭐냐면 소리 나는 대로, 쉽게 말하면 소리 나는 대로 표기하는 원칙 중에 하나거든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아까 딱 요 상황, 부, 억, 이 요 상황 볼게요. 지금 요 키읔을 우리가 공부한 대로 하면 기역 잘못된 건 아닌데 지금 요 단어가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잖아요. 이 경우에는 요 키읔을 요 모음 시작하는 단어 첫 소리로 부, 첫 소리로 이동시켜줘. 부어, 키 이런 식으로. 이게 맞거든. X. 이게 맞거든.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게 연음이 중요하다는 거야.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연음은 음운 변동 현상 아니에요. 음운 변동 현상은 아니에요. 그럼 연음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연음은 이런 거야.
두 가지를 알고 있어야 되거든. 지금 얘가 연음이 될 수 있었던 건 바로 키읔이 모음 시작하는 단어 첫 소리로 이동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이 모음이 형식 형태소이기 때문이에요. 형식 형태소인 단어하고 연결이 될 때 하고 실질 형태소, 실질 형태소인 모음하고 연결될 때는 또 달라지는 거지. 이렇게 적어볼게요. 모음이 형식 형태소일 때랑 실질 형태소일 때. 형식 형태소는 가장 대표적인 게 조사 많고요. 접사, 용언의 어미 이렇게. 그래서 형식 형태소일 때는 음끝규 없이 바로 연음을 하는데 이어지는 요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모음 시작 단어가 실질 형태소일 때 무슨 말이냐면 보세요. 여기다 적을게. 부엌 안에 있어 라고 하는 거지. 부엌 안. 얘는 명사거든. 그럼 또 부엌 한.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좀 아니지 않나. 아니에요. 왜 안 돼? 얘가 명사라서. 그럼 어쩌자고? 이때는요. 바로 연음하지 말고요. 음끝규 하고 연음하자고. 음끝규 적용 후 그러고 나서 연음하자고. 해볼게. 부, 억, 안. 만약에 발음을 해야 된다면 부, 억, 안. 그리고 나서 부, 어, 간 이렇게 돼야 돼. 또는 하나 더 해볼게. 꽃 위에 카드가 있더라. 꽃 위. 음끝규 적용하면 꽃 위. 그래서 꽃 뒤가 됩니다. 되셨나요? 네. 이거 음끝규 플러스 연음 중요한 거 해봤어요.